계시의 통로입니다. 가시는 계시의 통로입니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통 가운데 무의미한 고통은 없으며 우리 인생 가운데 버릴 것, 몹쓸 것, 잘못된 것은 하나도 없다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고난의 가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가시가 없으면 말씀도 없고 가시가 없으면 은혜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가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내게는 지난 이 년이 성인이 된 이후 보낸 가장 어려운 시간이었다. 그 시간의 절반 동안은 글을 쓰지 못했고 나머지 시간 동안 밝은 밤을 썼다. 그 시기에 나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누가 툭 치면 쏟아져 내릴 물주머니 같은 것이었는데 이 소설을 쓰는 일은 그런 내가 다시 내 몸을 얻고 내 마음을 얻어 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었다. 작가 최은영 씨가 자신의 소설 밝은 밤의 서두에 기록한 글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가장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장 위대한 작품이 탄생했다는 작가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시기에 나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다. 이 글을 통해 나는 다시 사람이 되었다. 정말 이런 표현들은 상상력이 풍부한 작가들만이 할 수 있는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작가가 되기 위한 두 가지 필수 요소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위대한 작가가 되기 위한 두 가지의 필수 요소, 그것은 불행한 어린 시절과 아버지의 부재입니다. 대부분의 유명한 작가들은 이 두 가지의 요소를 필수적으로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평범한 상황에서는 절대로 위대한 작품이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고린도 후서는 정말 특별한 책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십이 장 말씀도 특별하지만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모두 특별합니다. 왜 그럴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 사도 바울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쓴 책이 바로 이 고린도 후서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후서에는 사도 바울의 고생담이 무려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정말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바울이라고 해서 왜 낙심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이라고 해서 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바울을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마음을 다잡게 한 다음에 쓰게 하셨던 편지가 바로 이 고린도후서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고린도후서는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가장 잘 드러내고 바울의 목회자로서의 열정을 가장 잘 드러내는 그런 둘도 없는 서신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만약 선교사로서의 바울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이 사도행전을 읽어야 하지만 목회자로서의 바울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이 고린도후서를 꼭 읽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문제 있는 교회, 또 갈등 있는 교회를 바울이 어떤 식으로 목회하는지 우리가 꼭 읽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는 지금 어떠한 가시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 가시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가시와 계시에 대해서 우리 모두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다음 한 장 넘겨주십시오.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부터 십 절까지는 바울이 그 계시를 받을 때에 가시도 함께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자, 바울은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음성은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바울은 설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바울이 이러한 신비 체험을 지금 사람들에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원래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평소에 바울은 이러한 신비한 고백에 대해서, 신비한 체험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일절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지금도 그러고, 그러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바울의 대적자들이 이렇게 신비 체험이 없는 바울을 거짓 선지자라고 비하했기 때문에 바울은 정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자신의 신비 체험을 말할 수밖에 없다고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 절의 말씀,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말하리라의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바울이 그 엄청난 신비 체험을 경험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으로부터 이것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가시입니다. 이러한 신비 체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가시도 함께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해 지금 바울이 받은 계시는 너무 특별한 계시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도록 그에게 가시도 함께 주셨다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여기서 말하는 바울의 가시가 무엇인지 다양하게 추측합니다. 첫 번째는 안질입니다. 바울은 시력이 나빴고 눈에도 질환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주었으리라. 즉 바울은 눈이 나빴기 때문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간질입니다. 안질, 간질. 자, 간질, 이 뇌전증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은 이 간질이 어떤 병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바울은 설교를 하다가 이러한 간질 증세가 나타나서 여러 차례 쓰러졌다는 주장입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어떻게 이러한 질병을 가지고 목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는 바울이 선교하는 과정에서 얻게 된 다양한 질병들입니다. 만성 두통으로부터 시작하여 류마티스, 말라리아, 그리고 여러 지역의 풍토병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바울은 과로, 영양 부족, 수면장애, 신경예민 등의 문제로 시달렸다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 매우 심각한 우울증 환자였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지금이야 병원도 있고 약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견딜 수 있겠지만 당시에는 이러한 질병으로 인하여 큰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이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무려 세 번씩이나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병고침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받은 응답이 바로 오늘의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무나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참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평소에 너무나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되신다. 약할 때 강함이 되신다. 대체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너가 약할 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로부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너가 가난할 때만이, 너가 아플 때만이, 너가 우울할 때만이, 너가 볼품이 없을 때만이, 너가 미련할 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로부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네가 부유하고 건강하고 지혜롭고 인물이 좋을 때는 너로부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자신의 약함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은 이러한 바울의 약함을 비난하고 이것이 바울이 거짓 선지자라는 증거라고 주장했지만 바울은 도리어 자신의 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은 이러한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적인 면으로 볼 때 바울은 매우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인물도 없고 언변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병치레를 달고 다니는 어느 면으로 보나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것들로 인하여 조금도 부끄럽지 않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바울은 그렇게 연약한 몸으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무려 다섯 번이나 맞았습니다. 한 대만 맞아도 죽을 수 있는 매를 무려 백구십오 번이나 맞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걸레 조각처럼 너덜너덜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바울의 가시가 앞서 말한 안질이나 간질병이 아니라 이렇게 매를 맞아 너덜너덜해진 그의 몸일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더 이상 몸이 회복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설득력 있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너덜너덜해진 그 몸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롭게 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그리스도인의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돈 많이 벌고 부자가 되어 좋은 집을 장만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성공이 아니라 자신의 겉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 때문에 너덜너덜해질지라도 자기의 속사람만큼은 그리스도로 인하여 날마다 새롭게 되는 것이 진정 그리스도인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과 물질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건강과 그 물질과 그 지혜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 성장을 방해하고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빨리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함께 본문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여러분, 이제 바울의 기쁨과 자랑이 무엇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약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기 때문에 그 약함을 자랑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약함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가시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약함이나 가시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장애를 가진 가족을 만나게 된 것, 가족들과 심각한 갈등을 겪게 된 것, 사회적으로 무능력하게 된 것, 육체적으로 건강을 잃고 아름다움을 잃게 된 것, 지혜와 능력을 상실하게 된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가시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는 말을 더듬었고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거짓말장이었고 아론 또한 그러했습니다. 다윗과 모세는 살인자였고 예레미야와 엘리야와 에스겔은 우울증 환자였습니다. 노아는 술주정뱅이였고 기드온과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각각 한계와 핸디캡을 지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시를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가시와 계시의 관계를 다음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가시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바울에게 가시를 주시는 분은 사탄이 아니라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우리의 육체에 가시를 주시는 분은, 우리의 육신에 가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은 바울이 교만하지 않도록 그의 육신에 이러한 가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시는 브레이크와 같은 것입니다. 가시 없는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낭떠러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폭주하는 기관차와 같습니다. 만약 인간에게 가시가 없다면 인간은 끝없이 교만해질 것이고 결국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즉, 가시는 인간의 교만함을 제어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만약 이것이 없으면 이 세상에 겸손할 자가 누가 있겠으며, 만약 이것이 없으면 이 세상에 하나님을 섬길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 가시가 없으면 여러분들 하나님 잘 믿으시겠습니까? 지금처럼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만약 우리에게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가능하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즉 우리의 겸손과 믿음은 모두 이 가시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가시와 계시를 어떻게 하지 말라? 분리하지 말라. 따로 떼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시와 계시는 동전의 양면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계시는 좋은 것이고 가시는 나쁜 것이기 때문에 가시는 버려야 되고 계시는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계시 속에 가시가 들어있고 가시 속에 계시가 들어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일상과 고난을 분리하지 말고 은혜와 시험을 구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 새옹지마라는 것이죠. 일상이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은 고통을 경험할 때입니다. 휴가가 즐거운 것은 열심히 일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삶의 추억은 인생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되고, 행복한 일상의 경험은 고통의 때를 이겨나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상과 고난은 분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고난당하는 사람의 눈을 보셨습니까? 고난당하는 사람의 눈빛은 살아있습니다. 고난은 그 자체가 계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호랑이에게 잡혀가도 살 수 있는 이유는 그 눈빛 때문입니다. 정말 정신만 똑바로 차린다면 문제는 기회가 되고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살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가시에 찔리지 않고서는 계시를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가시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말하는 것인데요. 자, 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시 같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십니까? 가시처럼 우리를 찌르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잘못된 만남으로, 만나지 말았어야 할 사람으로, 인생에서 지워야 할 사람으로 여기십니까? 사울은 자신의 눈의 가시였던 다윗을 미워하고 증오했습니다. 그를 파괴하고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꾸로 자기가 죽었습니다. 자기의 가문이 멸망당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을 어떻게 했습니까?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습니다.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왕으로 인정하고 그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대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히려 자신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계시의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정말 다윗 같은 경우에는 사울이라고 하는 가시로 말미암아 엄청난 계시를 얻게 됩니다. 시편의 주옥 같은 말씀들, 시편이 총 백오십 편인데 백 편이 넘는 시편들 누가 다 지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난처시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모두 다윗이 지은 시들입니다. 정말 이런 계시들은 다윗을 괴롭히는 사울왕이 없었더라면 결코 짓지 못했을 것입니다. 즉 다윗은 사울이라고 하는 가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들어간 다윗은 이전에는 깨달을 수 없었던 신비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자기에게 주어진 가시를 계시로 받아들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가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가시를 경험했습니까? 어릴 적 형제들로부터 배반을 당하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고 그 뒤로도 수없이 많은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죽지 않고 살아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모든 가시를 계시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혹시 지금 다윗처럼 요셉처럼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불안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든 상황을 계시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에 이전에는 깨달을 수 없었던 신비한 은혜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윗처럼 요셉처럼 계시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우리의 실수와 잘못으로 일어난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겨드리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청파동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쓰셨던 가시면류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늘날 돈으로 환산한다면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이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을 돈을 내고 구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십삼 세기 프랑스의 국왕 루이 구 세입니다. 그는 오늘날의 돈으로 일조 삼천억 원에 해당되는 돈으로 이 가시면류관을 구입하여 현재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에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실제 뉴스에 나오는 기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사진에 나오는 것이 예수님의 실제 가시면류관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시면류관은 본래 예수님의 고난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의 고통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이 가시면류관에 찔려 너무나 끔찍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흐르자 그 고통의 상징인 가시면류관도 수조 원에 달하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시면류관은 무엇입니까? 비록 지금은 그것이 고통 그 자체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처럼 반드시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되신다는 말씀은 내가 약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약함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것이고, 창피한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것이고, 슬픈 것이 아니라 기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읽어드릴 새로운 여정을 위한 기도문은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얼마나 잘 드러내는지를 보여줍니다. 무슨 일이든 이룰 힘을 구했지만 겸손히 순종하는 법을 배우도록 약함을 주셨습니다. 큰 일을 도모할 건강을 구했지만 더 나은 일을 하도록 허약함을 주셨습니다. 행복을 가져다 줄 재물을 구했지만 지혜로워지도록 가난을 주셨습니다. 젊은 시절 만인의 칭송을 받을 권세를 구했지만 하나님이 필요함을 정감할, 절감할 수 있도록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구한 바 가운데 얻은 것은 없지만 소망하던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입술로 드린 기도는 응답받지 못했지만 입 밖에 내지 않았던 기도까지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누구보다도 큰 복을 누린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므로 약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약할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